안녕하세요. 여기는 뭐야? 여긴 잠실 롯데에 있는 토이저러스인데요. 이거 롯데월드예요, 여기. 여기 먼저 보시면 이게 뭘까요?
오늘 여기 왜 왔죠?
오늘 여기 토이저러스에 산리오마켓 그래서 왔어요. 그럼 바로 가볼까요? 여기 뽑기 진짜 많아요. 산리오 인형 있어. 와, 너무 예쁘다.
기분이 좋나요?
너무 좋아. 근데 여기 토이저러스 마켓 진짜. 여러분, 그럼 일단 이쪽으로 가볼까요?
어, 여기 산리오마켓 이쪽에 있는데?
저기 가보세요.
포켓몬 보이고?
아, 이거 확대. 네.
우와.
그럼 바로 출발해봅시다. 대박!
우와.
이거 예은이가 있어. 이거 예은이가 가지고 왔다?
이런 있고? 어?
네. 이거 예은이가 학교에서 가지고 왔대.
다양한 굿즈들이 있네요.
우와, 나 이거 갖고 싶다.
저 뭔데?
우와. 이거 사진 낼 수 있는 거. 마이멜로디. 이거 나 쿠로미 먹는 거.
스티커 사진 있는 거야?
이거 넣을 수 있는 거. 인생 네컷 사진.
진짜?
이건 뭐지? 스티커인 것 같은데 너무 귀엽다. 근데 왜 하필 신화공원이 없지? 왜 하필.
여기에 그거 에어팟 그거 있으면은 사주세요.
엄마 너무 귀엽다. 내 마음이 너무
<laughs>
엄마 이거 브리또! 너무 귀엽지?
아, 골프.
감사합니다.
클럽 커버.
여기 옆에 돌아보자.
양말 있네, 양말.
진짜 이게 끝이야? 이게 끝인가 봐.
여기까지네. 여기까지. 어, 여기 있다, 여기.
여기까지, 여기까지. 다른 거네? 인형. 헬로키티 레고 같은 거나?
아빠, 그거 내 가방.
어? 아?
이거는 포토카드 만들기인데 뒤에 아무거나 캐릭터가 나오는 거야.
응. 진짜?
QR코드. Follow me.
어?
Follow me.
QR코드?
QR코드가 필요해. 잠깐. 먼저 세종대왕이 앞에 가서
얼마 넣는 거야?
3000.
동전 있으면 넣을 수 있는데 지금 동전이 없다는 거야.
인쇄중.
와.
여기서 나오는 거야. 어디에 나올까? 나와. 어?
나왔다.
나왔다. 푸린! 엄마 나왔어! 엄마 나왔어.
우와.
이거 귀여운 푸린이 나왔어.
봐봐, 보여줘, 보여줘.
우와.
귀여운 푸린이 나왔네요. 아이고, 포카카드. Yes. 엄청 잘.
와.
Yes. 이렇게.
홍상공주. 자, 오늘 어땠나요?
오늘 너무 재밌었고요. 너무 좋았습니다.
아니, 지금 다 계산하고 나니까 뭘 줬죠? 뭘 줬죠?
짜잔, 이거 스티커 2개나 주셨어요. 그리고
세상에 스티커도 줬죠? 스티커 잘 보여주세요.
이거는 자석인데, 짜잔, 제가 좋아하는 포차코도 있고, 마이멜로디도 있고, 슈퍼노래도 있고, 푸르미도 있고, 다 있네요.
네. 네. 오늘 완전 산리오 스페셜입니다. 토이저러스. 산리오 마켓.
구독, 좋아요, 알람 꾹꾹 눌러주세요.